아이고 까비.
충우 충우. 나이스.
아, 좋다.
아, 나이스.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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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어두워지니까. 해봐, 해. 충우 왼발잡이 아니었나? 오른발잡이.
저 오른발잡이.
오!
누가 잘하나?
윤민이가 자는 것 같은데? 아니구나, 준석이 형이 자는구나.
왜 이렇게 되게 가까워 보여?
오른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 아,
까비 까비 주세요 까비.
공 보면서 움직여, 공 보면서. 볼 온다, 볼 온다, 볼 온다. 야, 몸 돌리자. 볼아.
말해야 돼, 말해야 돼. 보기만, 보기만, 보기만.
오.
오.
잘 찬다. 아, 나이스.
앵글에 걸립니다.
공이 없네.
가지고 오신 거예요?
아까 하나. 그거 저희 공 아닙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우리 공 갖고 왔어요, 제가.
갖고 왔어?
네.
아.
너무 어지러워, 지금.
너무 어지러워.
괜찮아요?
아까요? 우리 영훈이가 공격 계획이 있어요?
공이 지금 아직
아직이야?
선수 올렸어. 캡틴 올렸어요.
진우가 잠깐, 진우가 찍으면 안 돼.
네.
진우 너무 못 찍어.
아, 이상합니까?
아, 진우가 막 확대할 때 안 하고 막 휙 하고 이렇게 막 잠깐 딴 데 한두 팔다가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
<laughs> <laughs> 아, 맞아.
잘할 수 있나요?
이거 감상하느라고 이게 카메라를 봐야 되는데.
안 돼. 아까 그 PK 내준 거 뭐야? 누가 봐도 내가 어지간하면 안 불라 그랬는데 그 명확한 PK 뭐야?
아, 그게
너무 PK야. 그거 어떻게 뭐 못 본 척도 못해 그건.
맞아. 아, 이번에 이 1쿼터 진짜.
진웅이가 뭔가 지금 뻣뻣하게 얼타고 있어 지금.
네. 오늘 왜 그러지? 이유를 모르겠네.
현명하신 판단을 저 사람 묶을지 아니면 그냥 오른쪽에 할지에 대해서.
저 가운데 분?
네.
아, 묶으면 영훈이 혼날 것 같아. 자기 전술대로 하자. 오! 바짝 가야 돼요 다시!
나이스 충호!
제 생각에는 좀 생각해봤는데 제가 너무 고상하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축구를. 축구는 그런 게 아닌데 이게 이 고등학생들 같으니까 이게 느낌이
고상하게 생각하고 있.
응.
아 이게 뭔가 좀 살살살살 해야겠다 하는 느낌으로 너무 고상하게 했는데 조금 에너지 레벨 높은 압박들이 막 들어왔던 것 같아요.
응. 응. 아, 그걸 뚫어내지 못하고 그때 가산 때처럼 형, 전 무너졌어요.
그래서 바보 같은 짓을 했죠 아주. 예. <laughs> 예.
이런 느낌이야 혹시?
실수를 몇 개를 연속으로.
어우,
씨.
아우 좋아. 스무스. 잘 끌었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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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호, 오, 오, 오.
아, 좋아.
아! <laughs> 저게 김영재였다면?
저는 하늘로
저게 서영원이었다면? 오!
아, 굿태클이다.
아이고.
아, 충호 한다리 뛴다.
충호 어때? 괜찮아?
홀도 좋고.
안 한 지 진짜 오래됐대.
그런 거 치고는
걱정하더라고.
정말 그런 것 때문에 옛날 키 좀 나오고 있는데. 아직 안 했어. 공 쳤잖아. 남자들은 남자들 많아. 지금 가운데.
되게 다니. 아니야?
너 기독교 없어?
전 세계 만국 공용 그 금기 중에 하나가
아니, 한교인이 또
아에헤 에헤 에헤. 아, 입고 있어요. 다음 주에 신발 에헤.
이렇게
나? 아니요. 박성이 기독교잖아.
어? 아,
나는 꼭 좋은 감정 갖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 다니는
추워 괜찮니? 잘 퍼줘야지.
아 뭐야 공책이네.
그렇지. 방금 또 놓친 것 같은데.
아,
<laughs> 말을 못하는 거 보니까 진짜 놓쳤는데.
네, 아 파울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저기 흰 옷이 선출이야. 그래서 비키니 입었는데.
오.
좀 진정해야겠다.
저분이 드디어 출정하신 50대 분이시군. 저 이제 가운데 저기 노란색 축구 하시는 분. 50대가 한 분 계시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합을 맞추시네.
대단하시다.
기독교
저희 참. 근데 속도가 괜찮으신데?
교회 팀이네.
그렇군요. 잠실 세내교회
그래서 그래. 저 아무한테나 그냥
<laughs> 까비, 까비, 좋아! 잘했어! 좋아!
얘가 고맙다.
그니까. 볼 봐, 볼 봐! 준석이 형 볼! 충호야! Good.
아, 고관절에 풀었더니
이 파스 냄새 주인공이 여기 왔구만.
나 주말에 툭 쳐다가지고.
삐끗했어?
네, 툭 조심했지.
오비다, 오비다. 오비야! 오비였네. 오!
앵글에 걸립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이씨, 형들 4명을 움직이게 하네. <laughs> 용훈이가 잘, 옵사이드 라인 잘 만들었네. 딱 해가지고. 근데 부심이 없어서 어쩔 수 없어. 부심을 보자고 할 거 여기서 인원도 많은데. 근데 부심을 봐도 사실
뭐 옵사이드로 불만 얘기하면 보자 하는 거.
돌리고, 그렇지.
자꾸 종환이 형 up 아닌데 up이라고 하고.
다 옵사이드라고. 오! 그냥 자기 앞에만 앞만 보고 자기보다 앞에 있으면
저희 센백 한 분이 안 나오거든요.
맞아. 오! 어후! 오! 오! 오!
살살살살.
<laughs> 은민아, 성근아! 전력으로 해!
4대10. <laughs> 보이지 않는.
아니, 지금 둘 다 여기서 이러고 있어.
다치시.
잘 돌렸다.
반대 반대 반대. 샷.
오! 오! 아니, 넘어져야 돼. 아까 진호이 픽 잡은 거 있잖아. 넘어졌으면 반칙을 볼 수 있는데, 진호는 이동치에 여기서 이렇게 헤잇 했는데 안 넘어지고 막 이렇게 하고 쳐다보니까 이게 불기도 저기서 나와야 돼.
진영이 넘어뜨리기 쉽지 않아요.
그렇지. 그건 그래. 오!
어휴 어휴.
오. 큰일 날 뻔했다. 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이드 사이드. Good.
아, 나이스! 제야.
오케이. 종환 성근 준비!
아까 영훈이가 벌리라고 했지, 윙.
네, 그런 것 같습니다.
해봐. 해봐. 아, 거기까지 왜? 오! 오!
오, 됐다.
아유! 아!
까비, 까비.
오!
까비, 까비.
<laughs> 아.
지금 하나 지고 있어 지금.
응, 반대.
아. <laughs> 김승훈. 아, 너무 아까워서 넣었어야 되는데. 아. 아, 또 하자!
사이드, 사이드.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이스!
Nice cut.
충우 돈다!
Good.
오.
좋다.
우와.
아, good shot.
아, 가be! 충우!
Nice, nice.
오. 오, 씨. 용포. 용포. 아니, 뭐, 뚝이라며. <laughs> 뚝이라며. 오호, good. 충아, 벌려줘.
가운데 와야 돼. 가운데 하나 와야 돼.
오고, 충까지. 그렇지!
사이드, 사이드.
이걸 보네.
Good. 까비, 까비.
가비, 가비, 가비.
까비, 까비.
가비, 가비. 영훈아, 잘 돌렸다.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자, 하나 뛴다. 오브로 묶어.
라인 잡아, 라인, 라인.
불어주세요. <laughs> 세가리가. 근데 여기 view가 좋다.
업이었는데
View가 상당한데.
중간에 한 번씩 저것도 짚고
<laughs> 저게 시그니엘이야?
파울이
저긴 얼마야?
50억?
55? 푼돈이네.
관리비 한 달에 1,000만 원.
진짜?
1,300만 원.
진짜로? 무슨 관리비가 저렇게 비싸?
Nice cut.
나이스! 와, 이번에 좋다! 오! 아, 까비. 중앙 따야 하나 간다! Good. Nice 크로스! 어우, 쟤 걸리네. 가자. 종환이 형 가야 돼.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글로 가! 못 나오게! 눌러야 돼, 거기는! 아유, 나왔다. Good, good. 제가 니디 하나 돈다. 용환아, 좁혀! Good.
오케이, 끌었어, 시간 끌었어.
야. 쟤 오늘 술 먹으러 못 가겠다, 열받아갖고. <laughs> 잘하네.
잘했어.
아. 와, 아니, 너무 많아. 우와! 우와! 돌아, 돌아! Nice!
오케이, 그대로 가자, 그대로.
Good!
아, 나이스!
아, 영훈이 잘 지켰다. 아이고, 하나 간다, 영훈아! Good! 어후!
아, 나이스 트피. 때려!
해봐! 해봐, 요새 물 올랐, 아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영훈아, 영훈아, 불었어, 불었어! <laughs> 김수근! 해볼래?
너무 멀다.
안 되겠지? 미안해. 영훈아! 네가 해!
아, 오늘 쳐놓고 때려야 잘 차는데.
아, 믿어, 믿어.
아, 올리려고 하는 것 같아.
아, 안 돼, 안 돼. 네가 차. 그렇지, 그렇지. 아, 까비! 아.
아이고. 왜?
까비, 까비.
종환이 형이야? 아이고.
그 단단해, 동원이 형.
<laughs>
많이 다치는데 안.
근데 마지막에 찬 거 누구야? 빨리 알려줘. 마지막에 그거 빈 골문에 못 넣은 사람 누구야?
희범이.
희범이?
네, 희범이.
혼나야 돼. 혼이 마구 나야 돼. 돌아! 그렇지! 아우, 요새 많이 늘었어.
좀 어려운데.
이거 뭐야? 가벼워. 어. 오.
아, 좋아.
하나 한다! 어우, 저 키퍼가. 아니, 키퍼 선바. 키퍼가 잘 막으시네.
절망.
아, 지난주 키퍼가 정말 잘 막았는데.
상대편?
어. 준석이 형, 거기서 나오면 안 돼요! 공! 자, 하프! 아, 왜, 킥이 왜 저래?
다들 왜 그래?
<laughs> 이런 공 역창 주는 거야. Good.
아이고.
끝까지 가! 아, 수고이 좋아.
오케이, good!
오.
반대! 나이스! 아! 좀 한 박자 빨랐어야 돼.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흥분 가라앉히고 하던 대로. 그렇지. 아우, 오!
좋았다.
나이스! 됐다! 아, 까비, 까비!
만슬.
아, 총구 피지컬 존나 좋다.
너무 속상해. 거기 누가 찾는데?
시범입니다.
응. 저. 아, 톡. 돌고. 하나 간다, 지하야!
아이고.
Good!
때려! 아이, 왜 안 때려?
국회야!
아!
때려, 때려! 좋아!
아깝다. 들어간 거 같은데, 여기서 보면.
너무 추워.
전반이 소화 안 오구나.
그니까. 그 조끼에 냄새 벨까 조끼 아껴 입고 있는 거. 어우, 씨, 무슨, 어우.
잘했다, 잘했다.
아, <laughs> 좋아, 좋아. 하나 있다, 영훈아! 오!
야, 태클 좋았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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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잘해. 저분도 선수.
성훈 빡세게!
사과드리고!
뚱뚱한 분들 선수야?
두 분 있다고. 라인 봐, 우리 뒤에 수비 라인 봐! 아우. 자, 머리. Good.
샷!
자구.
앵글, 앵글, 넵.
앵글.
<laughs> 아, 심판 있으니까.
수근아! 수근아!
뭔데, 페널이야? 안 닿는.
안 닿았어? 눈이 안 좋았어.
아, 그럼 씨, 당사자가 안 닿다 하겠다.
사러 가시는데? <laughs>
조기 축구에서.
괜찮아. 와, 까비! 수근이 good!
까비, 까비!
빨리 올라가자!
야, 승훈아! 어쩔 수 없어!
아, 그걸 또 다시 해! 다시 해!
가자, 가자!
이제
아, 헤이.
오늘 진짜 득점이 안 나는구나.
지금 말렸어.
<laughs> 많이 말렸어.
우리가 주도하고 있는데 우리가 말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막 크게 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너무 약간 격양되는 약간 이런 시점에서 때 어떻게 해야 하지?
왜 이렇게 멋있어?
<laughs> 심판 말대로 해! 골드! 그럼 끝도 없어.
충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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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우다. 그치.
우와, 지금 좋다. 상호? 상호. <laughs> 야, 조심! Good. 좋아, 충우야. 바짝 가요! 오, 이제야. 어이, 어이, 어이! <laughs> 아! 야, 이가네!
얘기하고 잡아도 되는데.
그러니까. 잡으란 콜 나왔어. 몇 칸 남았니?